안녕하십니까. 강일홍의 클로즈업입니다. 바로 어제였죠. 배우로 방송 예능인으로 한 시대를 풍미했던 고 김수미의 발인식이 있었습니다. 어제 오전 11시 빈소가 마련됐던 한양대 장례식장에서 사랑하는 가족들의 눈물 속에 진행됐는데요. 고인은 발인식을 거쳐 용인 납골 추모원 아너스톤에 안장돼 영면에 들어갔습니다. 고 김수미를 떠올리는 분들은 대부분 서민들에게 친근감을 주는 이미지로 기억합니다. 네티즌들은 방송에서 보면 욕도 잘하고 음식도 잘하고 후배들도 잘 챙기는 모습이어서 좋았다. 욕을 해도 정겨운 느낌이 있어서 호감을 줬다고 말합니다. 전원일기에서 20여 년 이상 함께 연기했던 유인촌 문화체육부 장관은 그 누구보다 깊은 인상을 남긴 배우셨다. 화려한 배우라기보다는 따뜻한 인간미와 유머로 가족처럼 다가오신 분이라 그 슬픔이 더 큰 것 같다고 애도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동료 선후배 연예인들의 추모 물결은 봇물을 이뤘습니다. 남궁민, 이태성, 김종민, 양정아, 이숙, 김학래, 신동엽, 구혜선, 추성훈, 홍석천, 황정음 등이 빈소를 찾거나 SNS에 글을 올려 애도의 마음을 새겼습니다. 빈소를 찾은 배우 정준호는 평소 많은 스트레스가 있으셨던 것 같다. 엄마처럼 정말 잘해주셨는데 이렇게 갑자기 돌아가실 줄 몰랐다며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그룹 더블S501 김형준도 김수미 선생님이 저를 너무 잘 챙겨주셨다. 뮤지컬을 같이 하자고 제안해 주셨고 방송도 같이 했다. 아직도 믿기지 않고 너무 죄송하다. 어머니처럼 대해주셔서 더 많이 생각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방송인 이상민은 자신의 SNS에 어머니 얼마 전 제게 같이 프로그램 하자 하셨는데 아이디어 떠오르실 때마다 제게 전화 주셔서 즐겁게 의논하시던 목소리가 생생한데 너무 아프고 슬프다고 그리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상민은 현재 탁재훈과 함께 캐나다에서 돌싱포맨을 촬영 중인데요. 평소 양아들처럼 각별한 관계였던 탁재훈도 발을 동동 굴렀습니다. 고 김수미 배우의 별세를 추모하기 위한 방송 추모 특집도 예고돼 있습니다.
MBC 온채널은 29일 오후 8시 다큐플렉스 전원일기 김수미 배우 추모 특집을 방송합니다. 오후 9시부터는 김수미 배우의 연기력이 돋보이는 전원일기 주요 에피소드 3편을 연속으로 편성합니다. 이번 추모 특집에서는 함께 출연했던 배우들이 고 김수미 배우의 연기와 인간적인 면모에 대해 회고하는 특별한 인터뷰를 담았다고 하는데요. 김수미는 MBC 드라마 전원일기에서 오랜 시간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사랑을 전한 배우입니다. 전라북도 군산 출신으로 1970년 MBC 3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했습니다. 아시다시피 그의 인생작은 국내 방송가 최장수 드라마로 기록되어 있는 전원일기이고, 드라마 속 김혜정의 시어머니로 유명했던 일용엄니 역할로 국민배우가 됐습니다. 시원시원하고 괄괄한 이미지와 거침없는 캐릭터는 대중의 사랑을 받는 토대가 됐습니다. 드라마, 영화는 물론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서도 김수미는 통했습니다. 젊은 예능인들을 능가할 순발력과 재치로 사랑받았고 올해 4월까지는 뮤지컬 친정엄마에서도 활약했습니다. 대표작은 일일이 손에 꼽을 수 없을 만큼 많고 다양합니다. 드라마 전원일기를 비롯해 수사반장, 안녕 프란체스카, 영화 맨발의 기봉이, 가문의 영광 시리즈는 김수미가 아니면 떠올릴 수 없는 작품들로 아로새겨져 있습니다. 대중의 이름이 널리 알려진 분들이 세상을 떠나면 더 안타깝습니다. 아마도 그분들이 살아온 이력을 잘 알기 때문이겠죠. TV나 영화를 통해 활약하던 모습을 떠올리며 영원히 팬 곁을 떠나 다시는 돌아올 수 없다는 사실에 눈시울을 적십니다. 고 김수미는 75세의 비교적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우리 연예계엔 이순재, 박근형, 김영옥, 나문희 등 80대 나이에도 거뜬하게 연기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방송인 고 송해 씨는 96세까지 현역 MC로 활동했습니다. 처음 김수미의 부고 소식이 알려졌을 때 사람들은 가짜 뉴스가 아니냐고 할 만큼 다들 놀라고 의아했습니다. 누구보다 활발히 연예활동을 해온 주인공이었기에 갑작스런 죽음이 믿기지 않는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사람이 살다 죽으면 모두 남은 자들의 몫입니다. 떠난 자는 말이 없고 유족들이 슬픔을 머금은 채 남긴 발자취를 돌이키게 되는데요. 대중스타로 살아온 김수미는 가족과 지인들은 물론이고 모든 이들에게 오랜 시간 그립고 아쉽고 보고 싶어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고인은 지난 25일 새벽 잠을 자다 조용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평소 새벽 5시면 어김없이 기상할 만큼 부지런했는데 이날은 기척이 없어 따로 살던 아들 정명호 씨가 오전 7시 30분경에야 뒤늦게 발견했습니다. 급히 병원으로 옮겼지만 이미 심정지 상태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의료진이 공식적으로 밝힌 사망 원인은 고혈당 쇼크사인데요. 아들 정명호 나팔꽃 F&B 대표는 고인의 당뇨 수치가 500을 넘었다고 밝혔습니다. 의료계에서는 혈당 조절에 지속적인 어려움을 겪게 되면 심정지 같은 응급 상황에 이를 수 있다고 말합니다. 보통 혈당이 180 이상 높아지면 소변을 만드는 요세관에서 재흡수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 당이 소변으로 배출된다고 하는데요. 당이 소변으로 배출되는 과정에서 몸속 수분도 빠져 탈수가 일어나고 정도가 심하면 생명을 잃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앞서 제가 김수미의 부고 소식을 알리면서 측근과 지인들의 얘기를 빌어 사망 전후의 사정을 들어봤는데요. 고인의 방송활동 스케줄을 가까이서 조율하고 매니지먼트를 도왔던 측근은 식품 사업을 하면서 여러 소송건들이 걸리고 어려움을 겪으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 겉으로는 늘 건강하고 강단진 모습을 보여줬지만 사실 2, 3년 전부터 몸이 많이 쇠약해졌다고 말했습니다. 아들인 정명호 나팔꽃 F&B 대표는 엄마가 방송활동을 중단한 적이 없다. 아프셔도 잠깐 입원 치료를 받으시면 곧바로 촬영에 나설 만큼 일에 대한 의지가 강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실제로 김수미는 지난 5월과 7월 건강상 이유로 잠시 입원해 활동을 잠정 중단하기도 했습니다. 지난달에는 활동 중단 이후 오랜만에 홈쇼핑 쇼 호스트로 모습을 드러냈지만 컨디션 난조를 보이며 건강 이상설이 불거지기도 했습니다. 홈쇼핑 채널을 지켜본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말투도 어눌해지고 평소와 달리 김치도 손으로 찢지 못하다라는 말이 나돌기도 했습니다. 아들 정명호 씨의 얘기대로 위험한 수준의 당 수치는 스트레스가 더 부추겼을 것이란 추측인데요. 고인은 식품 사업을 하며 두세 차례 소송건에 휘말린 데다 뮤지컬 친정 엄마에 출연한 뒤 출연료를 받지 못해 직접 소송을 준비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스트레스는 고혈당 쇼크를 일으키는 대표적인 원인 중 하나입니다. 장기간 지속되면 부신피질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분비돼 인슐린의 작용을 방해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혈당 쇼크는 보통 정맥 내 수액과 인슐린을 투여해 혈당을 떨어뜨려 치료합니다. 당뇨는 현대인의 병이라고 할 만큼 흔하고 운동과 함께 술, 담배 등을 끊고 음식을 조절하면 큰 문제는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혈당을 높이는 당분이 포함된 음료를 삼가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게 좋다고 조언합니다.
배우 고 김수미가 세상을 떠난 지금 그가 언급한 과거 발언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김수미는 2018년 11월 18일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 집사부일체에서 자신의 영정사진을 찍어달라고 부탁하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승기, 육성재 등 아들 같은 다른 출연자들에게 명을 다해 갈 때 돼서 가는 사진은 밝은 사진도 좋아. 죽음은 받아들이는 거야. 누구나 죽잖아, 그치? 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도 말합니다. 장례식장에 와서 헌화하고 영정사진을 봤을 때 사람들이 웃을 수 있으면 좋겠다. 보통은 아이고 아이고 곡소리가 들리는데 내 장례식장에서는 차라리 징글벨 징글벨 이렇게 웃으면서 춤추면서 보내줬으면 좋겠다. 갔구나, 우리는 김수미를 잠시 기억하자. 이렇게 보내주면 된다. 그 당시에 벌써 죽음을 예견한 것은 아니지만 평소 죽음을 맞이하는 소신을 밝힌 셈인데요. 오래전의 얘기라도 과연 김수미답다는 생각이 듭니다. 고인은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인간적인 솔직함을 보여줍니다. 단풍이 깔린 바닥에 누워 나무를 올려다보던 김수미는 문득 이 단풍 색깔을 봐. 나 더 살고 싶어. 너무 아름답다. 너무 행복하다. 너무 좋으니까 오래오래 살고 싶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죽음은 누구나 피할 수 없습니다. 생명이 사라져 흙으로 돌아가는 것은 불멸의 진리입니다. 살아있는 동안은 현실처럼 와닿지 않지만 알고 보면 사람은 태어나는 순간 죽음을 향해 달려갑니다. 아무리 그렇더라도 예기치 못한 갑작스런 죽음은 늘 안타깝습니다. 오늘은 방송인으로 예능인으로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살다가 갑작스럽게 세상과 작별한 배우 고 김수미의 얘기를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시 한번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강일홍의 클로즈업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